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반갑습니다. 데이식스 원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데이식스 동훈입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영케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Forever Young Finale
피날레.
에 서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와, 시작부터 장난이 아니에요. 지금 열기가 너무 나도 뜨겁습니다. 시작부터 막 감정이 막 뻗쳐 올라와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어때요?
아, 뭐 말해 뭐합니까? 마이데이 노래 잘하는 건 뭐 워낙 알고 있었는데 아, 오늘 진짜 저희와 함께하는 이 시간 동안 그동안 힘들었던 거, 뭐 스트레스 받았던 거 이런 거 다 저 위로 다 날아가게 날아갈 수 있게 저희와 함께 같이 어, 노래를 부르면서 어, 이 시간을 함께 정말 이 공연장을 행복으로 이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Yes. 마이데이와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. 언제까지나 싸싸싸싸 즐거운 마음으로 싸싸싸 언제 언제까지나 싸싸싸 그날을 위해.
데이식스.
뜨거운 마이.